안녕하세요. 빨강머리 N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왔는데요. 얼굴이 안 보이죠? 제 얼굴이 궁금하셨던 분 있으면 더 반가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가 저의 쇼핑몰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네가 무슨 쇼핑몰을 해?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운영을 하지는 않고요. 이제 회원제 마켓이라서 제가 분양을 받은 분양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셀마켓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네, 원래 회사에서 나오는 이름은 정식 명칭은 아이몰이고요. 셀마켓은 제가 지은 이름입니다. 어때요? 이름 괜찮게 지었나요? 셀마켓, 셀이 세포라는 뜻이죠. 네, 저는 저처럼 많은 소비자들이 저와 같이 회원제 마켓을 이용해서 소비자들이 혜택을 많이 돌려받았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영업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아쉬운 부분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이런 회원제 마켓이 아닐까 싶은데요. 제가 여기서 보시면 좀 다른 쇼핑몰하고 좀 차이점들이 조금 있어요. 같은 점들도 있고요. 다양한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뭐 여름 특가존, 뭐 에어컨, 견과류. 건강을 위해서는 한 줌의 견과류가 정말 좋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마이베스트, 여기는 제가 지정을 해서 제 분양몰이기 때문에 제가 지정을 해서 올린 상품들이 순서대로 올린 상품들이 올라갈 수 있고요. 다른 사람들이 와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분양몰이 아닌 아이몰에 접속을 하시면 회사 기준으로 올려놓은 것들이 이제 보이겠죠, 당연히. 그리고 여기 내려오시면 아이몰 특가, 최저가보다 싼, 지금은 세일 중! 와, 대단하죠? 진짜 특가만 모았다라고 합니다. 진짜 특가, 정말 진짜야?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찾아보시면 됩니다. 네, 요즘은 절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같은 훌륭하신 비교질을 <laughs> 잘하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뭐 하나 사려면 네이버에 가서 이렇게 비교해보고 싼데 싼데 찾아서, 그리고 돈을 택배비가 있냐 없냐 이런 걸 다 따져보고 사곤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찾아볼 필요 없이 최저가로만 모아놓은 게 아이몰 특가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주말 특가라고 있습니다. 주말 특가는 금, 토, 일 이렇게 주말 3일 동안만 올라오는 상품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요즘에 서큘레이터, 정말 선풍기보다 더 이렇게 바람을 확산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에어컨과 같이 쓰면 더 시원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선풍기인데요. 여기 보시면 인터넷 최저가가 59,900원 이라고 나와 있는데 주말 특가로 48,900원. 예, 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군요. 예, 정말 싸지요? 에이, 애게 만원, 만원 싼 거 찾기 힘듭니다. 최저가보다 싼 거. 여기서 보시면 그리고 홍삼보력. 여름엔 땀을 너무 많이 흘리잖아요. 벌써부터 더운데요. 이럴 때는 체력 보충을 꼭 하셔야 됩니다. 아, 홍삼 정말 좋은데요. 인터넷 최저가가 62,730원. 근데 저희 아이몰에서는, 제 셀마켓에서는 28,900원. 야, 이거 몇 프로 세일입니까? 제가 산수가 잘 안 돼서. <laughs> 네, 정말 크게 정말 대박으로 주말 특가로 할인을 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은파치슬도 올라와 있고요. 이게 세븐데이즈라고 해서 일주일 동안만 행복 특가, 일주일에 행복 특가 상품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쇼타임 12시에 만나는 특가, 이렇게 다른 사이트와 비교를 해서 정말 싼 상품들이 올라오니까요. 믿고 싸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돌아봅니다. 내가 필요한 상품이 싸게 들어오지 않았나? 그죠. 아무리 제 그 쇼핑몰이라고 해도, <laughs> 그죠. 딴 데보다 비싸면 저도 사실 안 사거든요. 예, 요즘 벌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쓰는 걸 정말 알뜰하게 똑똑하게 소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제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똑똑한 소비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PB 추천 상품 해서 저희 회사 자사 상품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네, 요런 상품들은 제가 가끔씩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사 상품은. 이렇게 보시면 많은 이렇게 상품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정말 특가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다른 것과 차이나게 이렇게 다른 사이트랑 비교해서 최저가를 모아놓은 곳이 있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있거든요. 제가 아직 로그인을 하지 않았거든요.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이몰 특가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예, 이렇게, 오, 판매 종료가 된 제품이 벌써 있네요. 네. 할인가. 오, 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걸 잘 봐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로그인 했을 때와 로그인 안 했을 때, 여기 로그인 하세요라고 하는 것들은 로그인 했을 때 회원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드리겠다라고 해서 회원을 위해서 더 많은 할인을 모아놓은 것들이 로그인이 필요한가 한데요. 네, 비회원으로 구입을 할 수도 있지만 기왕이면 돈 드는 회원가입이 아니거든요. 무료 가입입니다. 단 가입은 저를 통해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한 비밀이 숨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 비밀이 뭐냐? 네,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좀 더 세일인, 네이트리팜, 포말라이프, 엘리홈, 엠보임, 이것들이 뭘까요? <laughs> 네, 제가 사랑하는 우리 회사 자사 상품인데요. 이 자사 상품들은 조금 틀려요. 아까서 보실 때는 뭐 할인가 이런 게 있었는데 제가 어디서 보여드릴까요? 첫 화면에 보니까 아까 커버업, 제가 피부가 사실 주근깨가 많아서 커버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데 여기 보이시죠? 더 세린 커버업 컨실 쿠션 35,000원입니다. 네, 이 35,000원이 로그인을 하면 어떻게 바뀌는지 아까 봤던 것들도 한 번씩 기억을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습해서 그런지 조금 후덥지근하네요. 네, 건강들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조금 전에 봤던 커버 컨실 쿠션인데요. 발음. <laughs> 네, 제가 지금 로그인 했죠. 네, 로그인 했더니, 오, 5,000원이 내려갔어요. 회원들에게는 이렇게 가격을 싸게, 네, 할인을 해서 회원 특가로, 아니, 회원 특가가 아니라 회원 가격으로 드리고 있고요. 소비자 가격이랑 틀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틀린 거. 여기서 보시면 N포인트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거든요. 일반 포인트와 N포인트라고 하는 게 있는데, N포인트는 자사 상품 요렇게 요 마크가 있는 상품에서는 이렇게 N포인트가 생성이 되는데요. 생성되는 것이 물건 가격의 90%에서 또 90%에서 30% 가격이 8,100원이 N포인트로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포인트는 내가 물건을 받아서 구매 확정이 되면 그 이후에 이렇게 P 포인트라고 적혀 있는 상품을 포인트로 그대로 현금처럼 쓸 수 있습니다. 100%. 보통 현대, 이게, 브랜드가 나왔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뭐 이렇게 카드사 같은 경우에 포인트 왜 몇 프로만 쓰고 나머지는 카드로 결제를 해야 된다, 뭐 현금으로 결제해야 된다, 이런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100%, 쌓인 포인트는 100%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30%면 굉장하거든요. 계산하기 쉽게 10,000원짜리 상품을 쓰면 10,000원에 90%, 90%에서 또 다시 30%인 게 2,700원이 바로 네, 포인트로 이렇게 쌓이는 거거든요. 모든 상품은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마크가 있는 자사 상품만 그런데 저희 회사 자사 상품들은 특성상 예, 회원제 마켓이기 때문에요. 네, 회원들이라 함은 보통들은 아는 사람을 통해서 소개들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품이 좋아야 되는 특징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좋은 상품, 최상의 상품들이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지금 들어온 길에 얼마나 그래, 니가 얘기하는 게 얼마나 좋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커버 쿠션이니까 당연히 커버는 기본으로 따라가고요. 이제 틀린 게 다른 회사랑 차이, 줄기세포 배양에, 예, 줄기세포 배양이 들어가 있는 기초 제품들은 보통 가격대가 엄청나게 비싸거든요. 네, 근데 이게 저희 자사 상품들은 거의 대부분 화장품에는 이 줄기세포 배양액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미백이라든지 그리고 탄력, 수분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재생 이런 것들도 같이 생각해 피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줄기세포 배양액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오, 네, 보톡스 성분 중 뭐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다 뭐 라고 하는 건데요. 네, 자사 상품 좋은 거를 <laughs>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네, 그렇게 되면 또 너무 또 장사꾼 같고 또 너무 말이 길어지잖아요. 네, 셀마켓 첫 화면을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이처럼, 네, 그쵸. 아까 특가존에 갔을 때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까 가격이 안 보이던 제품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까 여기 가격이 안 보였지 않습니까? 네, 회원가 6만원. 그리고 들어가서 보면 어떻게 틀려졌나, 짜자잔, 그쵸. 가격 인하가 네, 11,900원이 가격이 인하가 됐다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오, 어머, 얘를 11,900원에 사는 거군요. 이야, 정말 대박입니다. 네, 배송비 포함해서 15,200원. 원래 6만원짜리가. 그래서 가격을 안 보여줬거든요. 네, 회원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가격입니다. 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네. 이처럼 회원들에게 굉장하게 많은 가격들을 왜 이렇게 혜택을 많이 돌려줄 수 있냐 라고 뭔가 함정이 있지 않냐라고 할 텐데요. 무슨 비밀이냐면은 중간에 유통과정을 조금 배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타사몰보다는. 네, 회사가 그 이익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에게, 저 같은 회원에게 이렇게 혜택을 돌려주기 위한 쇼핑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저희 쇼핑몰 괜찮나요? 네, 아이몰 특가. 네, 굉장히 많은 핫한 상품들이 이렇게 최저가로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또 저희 자사 상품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쌓이기 때문에 그거를 또 바로 현금처럼 쓸 수가 있다라는 거, 굉장한 혜택입니다. 이렇게 많은 혜택을 주는 사이트, 아니 보통은 그런 쇼핑몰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단점이 뭐냐면 그런 회원제 쇼핑몰의 단점은 제품들이 다양하지 않다라는 게 단점인데, 저희는 보시다시피 제품들이 굉장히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븐데이즈, 제가 바빠서 이번 주는 못 들어왔는데, 오, 오미자, 오, 그쵸. 5가지의 맛으로, 네, 굉장히 건강에 좋은 음료지 않습니까? 얼음 딱 채워서 오미자 넣어서 먹으면 이 여름에 정말 이 여름이 확 날아갈 정도로 시원한 맛이 아닐까 싶은데, 오, 43% 세일 최저가죠. 네, 이렇게 방수팩, 여름에 놀러 가야 되지 않습니까? 꼭 방수팩 꼭 필요해요. 작년에 쓰던 거 물 들어갈지 모르니까 올해도 하나 장만하셔서 아이들과 애인과, 네, 꼭 물놀이도 한번 가보시고요. 네, 어우, 냉면, 네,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이 최저가로 세븐데이즈에 올라와 있는데요. 핸디형 선풍기도, 또 되게 이쁘네요. 네, 정말 이번 주에는 저도 사실 <laughs> 바쁘다고 많이 못 들어왔는데, 아, 지난주에 산 선풍기보다 더 이쁜 게 올라와 있네요. 네. 괜찮죠. 네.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네. 제 셀마켓, 분양마켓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저한테 마켓 이용하기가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면 저에게 직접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필요하신 상품 플러스 또 선물도 또 직접 통했다 하면 그쵸, 우리가 정을 또 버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정감 있게 제가 소정의 사은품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바이바이. 빨강머리 N이었습니다.